미술 선생님과 함께 만드는 오감공작소. 안녕 친구들. 오늘은 앵무새를 그려볼 거야. 앵무새는 알록달록한 깃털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큰 입을 가지고 있어. 앵무새는 우리 말을 따라 하기도 하고 긴 꼬리 깃털을 가지고 있어. 오늘은 나뭇가지에 앉아서 종알종알거리는 앵무새를 그려볼 거야. 오늘은 서로 마주 보고 있는 앵무새를 그려볼 거야. 선 하나를 크게 그려서 반원을 그려줘. 그리고 위쪽으로 와서 반대쪽에 작은 원을 그리고 입을 그려줄 거야. 앵무새 눈을 크게 그려줘. 중간에 앵무새 깃털 표현을 해줘. 그리고 중간에 선을 그려서 깃털 모양을 그려줘. 밑부분에는 앉아있는 발을 그려줘. 밑부분에 길게 꼬리 깃털을 그려줘. 이제 몸통 사이에 나무를 그려줘. 이어지는 나무도 그리고 나무 무늬도 그려줘. 나뭇잎을 그려주면 완성이야. 반대쪽에도 또 그려보자. 선을 그리고 반원을 그려줘. 그리고 반대편 쪽 위에 원을 그리면서 잎도 그려줘. 그리고 눈도 그려주고 몸의 깃털도 그려줘. 긴 꼬리 깃털도 그려줘. 우리 앵무새 머리 위에 작은 깃털도 그려주자. 반대편 앵무새와 똑같이 나뭇가지를 그려볼까? 나무도 그리고 나무 무늬도 그려줘. 그리고 잎사귀도 그려주면 완성이야. 색칠을 해봤어. 나뭇잎은 초록으로 칠했어. 나무는 두 가지 색을 사용해서 칠했어. 앵무새는 빨강, 노랑, 파랑으로 칠해봤어. 그리고 앵무새 깃털이 날아다닌다는 느낌으로 세 가지 색을 바탕에 점을 찍어서 표현해봤어. 우리 친구들은 앵무새를 빨, 주, 노, 초, 파랑 다섯 가지 색으로 친구들이 자유롭게 칠하면 좋을 것 같아. 연두색으로 바탕을 칠했어. 자연의 느낌을 살리고 싶었어. 우리 친구들도 자유롭게 색칠해봐. 오늘도 재미있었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